할렐루야 해보면 알아. 그 잔치가 그 예배가 성공한 예배인지 잔치인지 아는데 할렐루야 보니까 성공한 예배인 줄 믿습니다. 정말 점점 좀 동력이 떨어져가. 구름도 자고 가는 바람도 쉬어가는, 제목이 뭐죠? 아는 분 있어요? 아, 역시 여기는 이런 교회나 처음 봤어. 여러분들 대단한 선번 모였어요. 정말 끼 많은 분들이 모여가지고 제목이 딱 나오네. 추풍령 고개. 옛날에는 이 고개가 얼마나 높은지 바람도 쉬어가고 구름도 자고 가는 고개가 추풍령 고개인데 그 고개를 기차가 기다리고 있어. 한 대가 칙칙폭폭. 그래서 서울에서 기차가 이제 옵니다. 추풍령 고개를 못 넘어갔어요. 그래서 대기한 그 기차가 뒤에서 꽁무니를 밀어줘서 올라간 거야. 오늘 격려사가 그러거든요. 못 올라갈 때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게 격려사야. 나 축사가 좋은지 알았어. 나 왜 축사 안 시키고 격려사 보니까 축사보다 더 높은 게 격려사더라고. 아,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해. 내가 조금 축사하는 것보다 좀 낫구나. <laughs> 이럴 때 막 사람들이 웃고 그러던데 얘기를. 야, 높은 사람들만 모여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겨, 권면이야 또. 권면사가 또 중요하더라고. 이병철 목사를 또 나보다 위에 시켰네. 나 정말 또 거시기해. 권면사가 격려사보다 또 더 높더라고. 그죠, 여러분? 아까 우리 유수연 선교사님 조금 이제 가사가 조금은 이렇게 해서 아, 그러지 마세요. 너무 잘 불렀어. 오늘 최고로 잘 불렀어. 예, 하나님이 보시기에 최고로 잘 불렀더니 끝나는 거야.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면 끝나는 거지. 다른 다른 부속품이 필요 없는 거야. 다른. 사나 죽으나 어디 써 있죠 그게? 창세기에 써 있었, 써 있었나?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. 그러면 자동으로 여러분은 아멘이 나와야 되는 거야. 막 그러고 그냥 우리가 미쳐버려야 돼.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는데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맞지? 나 이 정도로 외우고 다녀. 이 정도 외우고 다닌다니까? 우리 이명철 목사님 그러잖아. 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느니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다. 예, 그러므로 내가 살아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다는 그런 고백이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. 저는 길게 약간 세 시간 안 되니까 지금 몇 분 썼어?
<laughs> 그래요. 늘 여러분 우리 하늘샘 교회 또 빛의 시대잖아요. 요즘 유튜브의 시대에 미리서 알고 선교 방송이 먼저 생겼더라고. 하늘샘 방송이 대단하시. 내년에는 십 주년이면 이제 우리 저기 가서 합시다. 우리 세종문화회관에 가서 합시다. 그거 안 되면 백 주년 기념관 소강당에서 하자고. 그것도 안 되면 기독회관에서 하자니까. 십 주년이야 내년에는. 그럽시다. 뭐 여러분 뭐 껄쩍지근한지 아멘 소리가 자꾸 기어져 들어가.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오른손 내리면서 아멘. 왼손 내리면서 아멘. 그래 축하합니다. 앞으로 쭉 이어집시다. 계속해서 쭉. 내년이 삼 주년이요? 사 주년? 내가 일부러 그래 본 거예요. 내년이 사 주년, 오 주년, 육 주년 쭉 갑시다. 예, 아까 우리 장희영 목사님이 그냥 뭐 교회가 망해서 되겠어 이거 안 되잖아. 그 절대로 뭐 깨지면 안 되고 쭉 갑니다. 쭉 우리가 계속해서 뭐 피스메이커 그 다음에 뭐지 뭐 이땡땡이가 저번에 뭐라고 그러더라? 응, 뭐 그, 그러더라고. 우리는 늘 뒤에서 밀어주고 이끌어주고 같이 가는 거야. 나 오늘 아까 조금 껄쩍지근했다가 현정의 사모님 때문에 내가 못 가버렸어. 아까 현정의 사모님 자랑이 많이 나와서 오늘 정말 성공한 예배, 성공한 잔치 준비돼 이렇게 사모님을 늘 띄워주는 교회가 잘 되더라고. 암닭이 울어야 계란도 나와, 달걀도 나와. 계란도 나오고 달걀도 나오고 후라이도 나오는 거야. 늘 우리 칭찬해주고 우리 현정의 사모님 일어나봐. 우리 박수 한번 쳐드리고 점점 얼굴이 천사의 얼굴이 돼가더라고. 더 크게! <laughs> 그래요. 우리 오영 목사 축하드려. 나보다 조금 잘생겨서 내가 좀 껄쩍지근해. 축하드립니다. 우리 감사. 우리 축하의 박수 보내면서 우리 격려사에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 목사.